할렐루야. 맛있는교회 온라인 예배 드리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누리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신실하심 찬양합니다. 왕 되신 주께 감사하세. 그 사랑 영원하리라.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찬양 능력의 손과 펴신 팔로 그 사랑 영원하리라. 거듭난 영혼들을 위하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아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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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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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해 뜨는 데서 지는 데까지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주은혜로 우리 걸어가리.
그 사랑 영원하리라.
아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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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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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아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우리 목소리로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그 사랑 영원하리라. 찬양 찬양 우리 마음 다해 찬양 찬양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신실하신
능력의 하나님 영원히 함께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연약한 우리의 삶을 붙드셔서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주님 사랑 찬양합니다. 우리 삶을 붙드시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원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예수 주 메시아네, 주님은 메시아네.
제십이 장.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올해 대한민국 선거가 두 번 있었잖아요. 한 번은 대통령 선거고 또 얼마 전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어, 선거 안에는 다른 어떤 것보다 사람들의 욕망이 한데 모인 곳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수많은 지지자들의 뭐 열광적인 지지나 뭐 그런 열정도 뭐 또 그 사람이 그냥 좋아서 이런 것보다는 어, 자신의 욕망을 더 잘 들어줄 것 같은 쪽을 어, 선택하는 것일 겁니다.
어, 일 세기 유대 땅에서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기대도 이와 좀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어, 나사로를 살린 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께 몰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예수님을 향한 이들의 기대는 더욱 커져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합니다. 또 어떤 말씀에는 자신들의 겉옷을 막 지나가는 길에 깔았다는 말씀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왜 하필 어, 종려나무를 흔들었을까요? 우리는 이 종려나무를 통하여서 예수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바라봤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 기원전 백육십사 년에 뭐 그 당시 로마가 아니라 알렉산더의 헬라 제국에서 좀 나중에 갈라져 나온 나라 중에 하나였던 시리아의 지배를 유대가 좀 받고 있었는데요. 어, 그런데 이들은요, 유대인들의 정신을 말살하려고 성전에 자기들의 우상을 세우고 거기에서 이방신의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유대인들 입장에서 너무 화가 나고 기가 찰 노릇이겠죠. 그때 그 거룩한 분노를 드러내어서 시리아 군과 싸운 이들이 있었는데 이들이 바로 마카비 가문입니다. 어, 그리고 마침내 이 마카비 가문은 시리아를 물리치고 예루살렘을 탈환합니다. 그리고 우상으로 더러워진 성전을 그대로 그냥 예배드릴 수 없다고 생각해서 그에 따른 어떤 정화의식을 진행하는데 그날을 기념하여서 유대인들은 아직까지도 어, 하누카, 뭐 수전절이라는 절기를 어, 지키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요, 이 마카비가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사람들은요, 종려나무 가지를 들어서요, 마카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왕이다, 어, 메시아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어, 세레모니를 하게 됩니다. 어, 그 후에 마카비는 한 백여 년 동안 하스몬 왕조를 유대 땅에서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요, 그 수전절은요, 겨울에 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은 봄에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유월절에 굳이 수전절을 상징하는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도 마카비처럼 로마의 세력을 물리치고 군사적인 왕이 되어달라는 강력한 바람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아, 특별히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났잖아요. 이것은요, 그 마카비가 활동했던 내용을 다룬 마카베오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냐면 의인들의 부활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나사로가 부활했단 말이에요. 살아, 살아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더욱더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향하여 마카비보다 더 큰 영웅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해달라고 소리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여기서 호산나의 뜻은 제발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생각하는 구원과 예수님이 생각하는 구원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이스라엘 왕이여 구원하소서라고 수천 명의 사람이 외치고 있는 것을 로마가 볼 때 어땠을까요? 아, 또 이 반란이 일어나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의 열기는 예수님의 적대자인 바리새인들이 보기에도 대단했습니다. 야, 이런 분위기라면 선거 끝났다.
충분히 이 정도면 예수님을 중심으로 혁명이 일어나겠구나. 온 유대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아, 내가 아무리 애써봤자 무슨 소용인가 하면서 한탄하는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통 무슨 일을 하려면 어떻게 사람을 모아야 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든 막 감언이설로 이들을 설득해서 자기 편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편 되어줄게요 막 그렇게 열광하고 있는데 예수님은요 정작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은요 그런 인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우하고 그들을 구원에 이르는데 관심이 있었지, 이들에게 막 의탁하고 이들을 어떻게 이용해 먹고 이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은 관심이 없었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은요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모였던 수많은 군중들을 그냥 떠나보내십니다. 마찬가지로요, 나사로의 다시 살아남 이후로 예루살렘에 예수님을 통하여 자기의 어떤 욕망을 이루고자 하는 수많은 무리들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요 그 일을 세상의 많은 이들이 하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하늘의 방식으로 이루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입성을 사람들의 기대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루시는데 그것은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거였습니다. 이것은 종려나무가지로 대표되는 군중들의 기대에 대한 예수님의 응답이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오 절 말씀은 본래 스가랴의 예언을 인용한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왕이신 메시아의 도래에 대해서 예언을 해놨는데, 메시아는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고 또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른 왕들과 예수님의 차이가 명백히 드러납니다. 그 당시 대부분의 왕들은 땅을 정복하고 사람들을 죽이고 그들의 재화를 빼앗아서 자신의 제국을 세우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분쟁이 없어지고 평화가 온다고 생각했어요. 뭐 팍스 로마라는 말 들어봤습니까? 해석하면 로마에 의한 평화인데, 어, 로마는요 평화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자기를 적대하는 모든 이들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고 더 이상 분쟁이 없게 만들겠다라는 것이 로마의 평화였습니다. 그런데요, 피와 죽음으로 세워진 평화는 얼마 가지 못하고 전쟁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로마 역사를 보면 전쟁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통치하려는 비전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은요, 전쟁이 아니라 억압이 아니라 평화고 용서고 어떤 특정한 사람들을 위한 제국이 아니라 온 민족을 대상으로 하는 평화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이 세상의 모든 악, 모든 거짓의 값을 십자가에서 대신 갚으심으로 진정한 화해와 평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셨습니다. 진정한 왕은 자기의 욕망을 위해서 백성 위에 군림하고 백성을 쥐어짜는 것이 아니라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주어 섬기는 왕입니다. 스가랴서는 그것을 겸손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은 세상의 권세자들과 주관자들을 어떻게든 위해서 권세를 부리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기는 자가 오히려 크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이 되고자 한다면 오히려 종의 모습으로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자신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도 함께 밝히시는데 그것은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는 거였습니다. 어린 나귀를 타신 것은 이러한 겸손의 왕이 되겠다는, 너희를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주겠다는 그런 예수님의 표현이셨습니다. 만약 종려나무 흔드는 사람들이 원하는 모습을 보여주려면 예수님은 어린 나귀가 아니라 어떤 거대한 말, 적토마 같은 그런 말을 타고 오셔야 됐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방식은 뭔가 막 이루어지는 것처럼 눈에 보이나 실제로 실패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귀를 타는 행동을 통하여서 세상의 수많은 왕들이 걸었다가 실패했던 그런 군림의 방식이 아니라 겸손의 방식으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것을 직접 표현으로, 몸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그리고 이 겸손한 그런 모습은 십자가로 이어지고 결국 죽기까지 낮아짐으로 결국 우리 모두를 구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주님처럼 겸손의 표현을 우리 삶에서 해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길은 다수의 사람이 원하는 길은 아닙니다. 많은 이들에게 이해를 받지 못할 수도 있고요. 겸손의 표현이 힘이 없어 보인다고 무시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길을 가려고 애쓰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 그리고 예수님이 걸었던 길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린 나귀를 타고 가신 그 행동이 처음에는 제자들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주님을 위한 정직한 수고들이 때때로는 허무하게 날아가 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이 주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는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이고 얼마나 복된 일인 것을 알 때 우리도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처럼 세상에 수많은 좋은 차, 좋은 말, 어떤 좋은 권세를 업어서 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번에 주신 소명, 저번에 주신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주님의 길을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참으로 다를 때 갑갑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나귀를 타고 가시는 예수님의 뜻을 인정하고 따라가게 하소서. 우리를 강압이 아니라 겸손으로 통치하신 예수님, 우리 삶 속에 오셔서 평화로 다스려 주셔서 세상에 시달리며 분노에 내 삶이 매몰되거나 슬픔으로 무너지지 않고 나귀를 타신 예수님처럼 주님의 마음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살기가 참 막막하고 힘이 들 때마다 주님께서 개입하셔서 시원하게 모든 것을 다 갈아엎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합니다. 어, 그러나 주님은 어린 나귀를 타시며 정복의 왕이 아니라 겸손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음을 말씀해 주십니다. 평화를 바라며 겸손하게 이 땅을 사는 것은 참으로 무모하고 어리석게 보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것처럼 또 다른 이들에게도 겸손을 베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게 하소서. 그렇게 우리도 작지만 말을 타고 자랑하고 있을 때는 그런 삶이 아니라 주님처럼 겸손하게 내 삶에 주어진 작은 나귀를 타며 섬기는 길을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겸손의 마음으로 드리오니 받아주시고 우리가 본질을 잃지 않고 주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신 길을 잘 걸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늘 주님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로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이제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맛있는교회 성도들과 이 영상을 통해 예배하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